앞으로 여러분들 매매 영상을 이 화면으로 좀 띄워놓고 좀 녹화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렸으면 어떨까 해서 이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이 화면으로 해봤는데, 아, 제가 앞전 실전 매매 영상은 그게 사실 좀 제가 집, 매매하기에는 집중력이 많이 떨어져. 좀 불편해요, 매매하기가. 그러니까 보통 이 화면을 띄워놓고 해서 여러분들한테도 좀 뭐 제 관심 종목도 보여드리고 이렇게 좀 하면은 괜찮지 않을까. 그냥 화질을 한번 좀 보, 봐주시고, 어, 내일 라이브 방송 때 한번 좀 얘기를 해주시면은 어떤 분은 이 화질도 괜찮다, 어떤 분은 잘 안 보인다, 흐릿하다 하시는 분들이 그동안에 계셨었습니다. 자, 이 부분 한번 보시고, 자, 오늘 뭐 포스코 케미칼, 그죠? 그리고 뭐 이엔플러스 지금 상한가 가 있고, 이 종목은 아까 조금 점심 때 좀 많이 털렸습니다. 제가 한 반 정도, 반 이상 털어냈는데 안 털, 안 털렸으면은 조금 그래도 조금 수익도 좀 괜찮았을 텐데 좀 아쉽습니다. 자, 그래도 오늘 강한 종목들 포스코엠텍, 이엔플러스, 그래서 항상 제 리딩 종목이 있기 때문에 조금 좋았죠. 자, 오늘 결국은 상한가를 한번 이렇게 좀 가주는 부분이라서 아주 기분이 상당히 좋습니다. 종목들도 또 오늘 리튬 관련주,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또 오늘 급등들이 좀 나왔습니다. 자, 강한 종목들이 항상 강하다. 그죠? 강한 종목들이 항상 강하다. 제가 주말에 저기 제 주식천하 제일검 이 멤버십 회원님들, 검팬, 찐팬 분들한테 주말에 좀 올려드렸는데 종목들을 몇 종목 올려드렸죠. 자, 포스코 케미칼하고 포스코 엠텍, 그리고 뭐 또 뭐 있죠? 코스모화학, 코스모 신소재, 에코프로, 뭐 에코프로 형제들이야 뭐 조정을 오늘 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포스코 엠텍 뭐라 그랬나요? 오일선 매매하세요. 그래요. 오일선. 앞으로 얘는 더 갈 수 있는 부분이 많습니다. 다른 종목은 좀 높아도 이 종목은 이제 상승 초기에 있기 때문에 오일선 매매하세요 했더니만 진짜 오늘 상한가 나와버리는 거야. 상한가. 이 종목은 뭐 포스코 케미칼도 올려드려요. 포스코 케미칼은 벌써 앞에 매물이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뭐예요? 제 리딩, 그전부터 리딩 종목이었죠. 리딩 종목. 항상 말씀드리는 게 올라갈 때는 한번 매도 종가에는 사서 오일선 매매하세요 라고 그래요. 항상 오일선 상승 추세가 나오면 오일선 매매하세요 라고 이제 회원님들한테도 계속, 리딩 회원님들한테도 계속 좀, 좀 머리에 그냥 탁 박히도록 지금 계속 세뇌 교육을 좀 제가 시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는 거야. 그럼 뭐야? 코스모화학 맞죠? 코스모화학도 사만 오천 원까지 매수, 전전날 매수에 얘는 이렇게. 그럼 그 다음에 뭐예요? 코스모 신소재 오일선 매매. 예? 그럼 좋아. 이 종목은 뭐 매물이 있으니까 이렇게. 이 종목도 주말에 올려드린 거예요. 회원 여러분들한테 좀 수익 조금 제 멤버십 회원님들한테 제가 좀 도와드릴 게 뭐가 있을까? 어떻게 저, 저를 후원도 해주시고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좀 멀리 볼 수 있는 종목들로 좀 했는데 오늘 상한가가 이렇게들 나오고 십 퍼센트대 이상들 나오고 하니까 아주 그냥 좋습니다. 자, 이엔플러스. 자, 봐봐요. 오일선 매매 아니에요. 자, 이 종목은 이제 제 리딩 종목 이제 회원님들한테, 자, 오일선이 무너지지 않으면 홀딩 하세요 라고 얘기하는 거야. 물론 여기서 새로 잡고 막 매수하기에는 좀 어렵죠. 어려워. 들고 있는 분들이나 아니면 좀 매사기 있고 눈치가 빠른 분들은 아, 밑꼬리 달리는 부분에서 내려와 매수. 오일선이 안 무너졌잖아. 그죠? 그럼 나는 오일선이 무너지면 손절할래. 그럼 손해는 볼래. 이거야, 이거. 오일선 매매는 오일선 쪽으로 내려갈 때 매수. 무너지면 손절. 안 무너지면 홀딩. 안 무너지면 홀딩. 안 무너지면 홀딩. 그 다음날 떠서, 야, 이날들 괜찮다 그랬죠. 응? 앞전 고점까지 갈 수 있는 부분이 있다. 근데 이 근처에서도 뚫어줄 수 있다. 오늘 얘기했죠. 뚫어줄 수 있다. 예. 그럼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제가 자, 바로 쫓아가지고 여기서 뚫어주느냐 못 뚫어주느냐에 따라서 틀려지는 거야. 빠지느냐 앞전 고점에. 그 뚫어주고 올라가니까 여기서 또 매도 다시 매수 매수 했는데 슬쩍 무너져 점심시간이라서 에이, 매도. 그리고 저는 이제 이것을 뭐 끝까지 이제 점심 지나고 난 다음에 못 봤는데 다른 종목 보느라고 이렇게 한번 수익을 내고, 포스코 케미칼 야, 한번 볼까요? 아, 포스코 엠텍. 야, 포스코 엠텍도 바로 쫓고, 그죠? 한번 매수 매도, 그리고 다시 한번 상한가 갔다가 무너질 때 매도, 다시 상한가 갈 것 같아서 한번 보초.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입질만 해서 홀딩 이렇게. 그러니까 이 부분이 여러분들, 여러분들 제가 이제 저는 좀 알죠. 아, 앞전 고점이 없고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계속 올라갈 수 있는, 계속 올라갈 수 있는 소지가 나온다. 그 이 부분에서는 한번 여기까지는 홀딩이죠. 그래 그 다음부터는 이제는 한번 본, 뭐 삼 분봉을 보고서 매매 잡는 거야, 잡아.
이렇게 매도 타점도. 자, 이제는 어떻게 상한가 갔기 때문에 홀딩하고 계신 분들 계시죠? 자, 이격이 벌어져 있어. 또 마찬가지야. 이렇게 무너질 수가 있는 거야. 또 뺄 수가, 음봉. 그냥 오늘 종가를 무너뜨리면은 잽싸게 한번 던져주고, 그죠? 잽싸게 한번 던져주고, 다시 한번 조정을 줬을 때 끝까지 어디까지 조정을 주는지 체크를 해서 반등 나오는 자리에서 또 한번 매수. 아직 여력 있습니다. 여력 있다고 지금 당장 잡으면 안 되고 계속 이게 추적을 해야 되는 거야. 추적을. 아셨죠? 뭐 이엠 플러스도 마찬가지고, 이엠 플러스도 그 전부터, 어? 언제부터 이때부터 했잖아. 이때부터 이엠 플러스 많이 먹었죠. 이 제 종목이지. 리딩 종목. 그죠? 그리고 한번 시세를 꺾였을 때는 쳐다보지 말고 다시 시세 줄 때는 들어가서 홀딩. 이거야, 이거. 오일선이 안 무너지면은 나는 한번 갖고 가볼래. 예. 갖고 가다가 이렇게 오늘 막 오늘같이 상한가 나와? 그럼 얘도 마찬가지야. 오늘 종가를 깨면은 다시 한번 조정을 주겠죠. 그럼 조정을 줄 걸 왜 갖고 가? 수익을 한번 딱 털어줘야지. 그죠? 조금씩 조금씩 오를 때는 홀딩. 근데 느닷없이 올라? 그러면은 이 상한가가 무너지면 다시 한번 조정을 줄 수 있으니까 팔아서 수익을 챙겨놓고 나중에 또 조정을 줬을 때 또 한번 진입. 이걸 똑같아요. 오늘 이지, 그죠? 오늘 이지가 계속 지금 상승이 좀 계속 나왔습니다. 계속 나와서 오늘 상한가 갔는데, 자, 이 종목은 제가 좀 오늘 좀 집중을 했어요. 물량을 조금 여기서 계속 잡아왔는데 아주 요놈들이 호가창 요때 이제 여러분들 리딩 회원님들한테도 제가 올려드렸습니다. 했는데 물량이 좀 많아, 그러니까 좀 많다 보니까 각 호가에 매수 매도 호가에 막 이백 주, 삼백 주 이렇게 한 천팔백 주 정도는 잡아놨었는데, 어, 이놈들이 이렇게 움직여? 그러면 안 보는 사이에 훅 하고 무너질 수가 있으니까 매도를 좀 못하지. 그래서 여기서 물량을 좀 반 털린 거야. 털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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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렸어. 열이 조금 받. 그래, 무너지면은 다 던진데 안 무너져. 그죠? 이렇게 지켜줘. 그리고 여기서 또 한번 좀 더 사고. 그래서 얘가 올라가는 부분에서 한번 상한가 바라봤는데 여기서 한번 팔고 나머지 이렇게. 예? 이 부분에서는 이제 좀 집중을 좀 하느라고, 아예 오늘은 요놈으로 하던 옆으로 막 무너지지도 않고 올리지도 않고 좀 약간 좀 고름을 죽이는 바람에 이렇게 좀 애를 좀 먹었는데, 그래도 일단 수익을 좀 물량이 있으니까 수익을 조금 좀 괜찮게 받고, 자, 여러분들 뭐 제이오, 그죠? 야, 제이오를 시초가 부분에서 잡아가지고 지금도 홀딩하고 계신 분이 계셔. 예? 거의 상한가, 그죠? 거의 상한가. 상한가 갈 줄 알았는데 못 갔네. 상한가 못 갔네요. 이렇게. 저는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좀 잡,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여기서 이제 힘이 없었던 거야. 점심시간 때. 이때 이제 그, 저, 누구야. 이지 때문에, 이지 때문에 이거 신경 쓰기 싫어서 이걸 정리해버린 거야. 그리고 이지에 집중을 좀 했던 겁니다. 자, 이것도, 자, 봐봐요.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이건 영향가가 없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이제 이런, 이 종목에 좀 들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아무튼 축하합니다. 어, 요새 수익들이 아주 그냥 초년생인데도 누구지? 정림 같은 경우는 왜 이렇게 매수를 잘하고 매도를 잘하는지. 야, 라온텍도 그렇고, 그죠? 라온텍도 샀다가 팔고 막 이렇게 지금 매매들을 하고 계시는데, 자, 엠제 오늘 누구지? 또 뭐야, 그 저기 또 회원님 중에 또 엠젯을 사가지고 또 한번 뭐 팔고, 그죠? 뭐 조금 팔았는데 좀 나머지 또 들고 있다고 하니까 아무튼 지금 수익들이 아주 장난들이 아닙니다. 그럼 뭐 끝장에 뭐 있어요? 자, 웰크론 한텍, 웰크론 한텍. 자, 이 부분은 종가 매수, 종가 매수도 아니지만은 올라갈 때 매수 사인 드렸죠. 이렇게. 그럼 얘는 내려올 때는 한 번 더 매수. 그럼 이제 내일 시가를 보고, 어, 보고 빠져서 출발하면은, 눌러서 출발한다 그러면 다시 한번 오천오백 원, 오천육백 원 쪽으로 내려올 수 있는 부분, 밑꼬리 달리나 안 달리나만 확인해 주면 돼. 근데 얘가 만약에 떠서 출발해, 떠서 출발해서 올라가면은 한번 목표가는 칠천 원 정도 이렇게 좀 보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애들도 한번 잘 보고, 대신에 오천 원이 무너지면은 다시 한번, 노래도 있죠. 다시 한번 조정을 줄 수 있는 소지가 있기 때문에 대응을 해야 되는 거고, 밑꼬리 달려서 올라가다 보면은 또 한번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소지가 있고, 급등이 나오면 한번 팔아줘야 되고, 이래. 그냥 주식을 조금 좀 쉽게 하셔야 됩니다. 쉽게. 아시겠죠? 네, 그렇게 좀 보시면은 뭐 충분할 것 같고, 에스피지, 자, 뭐, 뭐라 그래? 그냥 오일선 매수하세요. 오일선 매매하세요. 오일선 매수하세요. 예. 이 종목도 계속 리딩 종목이었잖아. 그죠? 홀딩 하세요. 이 종목 많이 갑니다. 어디까지 갈지 모르지만 오일선 타고 올라가면은 홀딩 하세요. 오일선 매매하세요. 오일선 매매는 뭐야? 오일선 쪽으로 내려오면 매수, 무너지면 손절, 안 무너지면 홀딩, 이렇게 나온 거야. 장대 양봉 나오면 또 한번 팔아주고 또 한번 눌러줄 때 매수, 이렇게.
그러니까 한 종목 가지고 상승 패턴 나오는 종목 가지고 우려 먹는 거야. 우려 먹어. 사골 우리듯이, 사골 우리듯이 싹 우려 먹어야 되는 거예요. 다른 뭐 다른 종목 이 저점에서 옆으로 횡보하는 종목은 언제 올라갈지는 모르는 거예요, 사실적으로. 물론 나쁘진 않죠. 계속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만에 뭐 더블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계속 어떻게 될지 몰라요. 하지만 바로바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대신 무너지면, 오일선이 무너지면 빠질 수 있는 추세 하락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오일선에서 손절매는 정확히 해줘야 되는 거야. 그게 가장 키포인트예요, 여러분들. 이런 자리에서는 오일선이 무너져도 뭐 버텨볼 수 있지만은 주가가 상승이 쭉 하다가 오일선이 무너지면은 빠질 수 있는 소지가 커져. 그렇기 때문에 정리를 할 수 있는 사람만이 오일선 매매를 할 자격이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거는 틀, 틀림없는 말이에요, 제 얘기가. 오일선 매수, 오일선이 무너지면 손절, 매도, 이거를 못하면은 오일선 매매도 못하는, 못해요. 안 돼. 절대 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는 그게 가장 중요하니까 아무튼 공부를 좀 하시고 분석도 좀 하시고 하면은 힘이 센 놈들 쫓아만 다녀도 수익을 좀 충분히 볼 수 있으니까 일단 그렇게 좀 해주시면은 좀 게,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 내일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상한가 한 두 종목, 오늘 종가가 깨지면은 무조건 다 일단 정리하세요. 아셨죠? 그리고 조정 줬을 때 또 한번 추적하는 거예요. 자, 화이팅들 하시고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 알림을 해주세요. 그럼 저 뭐야 라이브 방송 때 참여할 수 있으니까. 자, 화이팅!